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DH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자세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품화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썬루프는 없습니다. 외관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 파워 트렁크는 없습니다. 트렁크 굉장히 깨끗하고요. 파워 트렁크 없는 것은 조금 아쉽지만 현재 깨끗한 상태입니다. 실내 보여드리기 전에 이 차의 사고 내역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성능상 단순 교환 있고요. 이 차량은 휀다, 그리고 본넷, 그리고 휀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까지는 교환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안쪽으로 먹은 차량은 아니고요. 이 정도 교환은 사고가 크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동시에 사고가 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사고가 난 사고가 아닐 수도 있고요. 따로 난 사고일 수도 있고요. 이 부품들 모두 볼트 체결 부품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볼트만 교환하면, 볼트만 뺐다 끼면 교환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성능상 단순 교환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다행히 안쪽, 엔진룸 안쪽에 교환 전혀 없으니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물론 이런 교환들 때문에 충분히 감가상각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이 차량은 H트랙 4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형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럭셔리 모델에는요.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선 바이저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이 차의 현재 키로수는 10만 72km입니다. 보증 끝난 지 얼마 안 됐고요. 보증 끝나기 전에 센터에서 점검 싹 받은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HUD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는 떼가신 건지 빼놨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 여기 빼놨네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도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풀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넉넉한 충전 포트 있습니다. Drive Select 모드와 오토 홀드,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이 조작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동 주차 시스템, 그리고 블루링크 서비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럭셔리보다 옵션 조금 더 들어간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제네시스 DH나 G80 같은 경우 10만 킬로가 넘어가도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질 자체가 좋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직접 보신다고 하시더라도 사용감이나 지저분한 부분 혹은 흠집 있는 부분 전혀 찾으실 수 없을 정도로 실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좌석 보여드리면서 이 차 왜 추천드렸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석 가죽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Lumbar support 조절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옵션이기 때문에 시트도 조금 더 좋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뒷좌석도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좌석 가죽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인포테인먼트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2열 송풍구도 들어가 있습니다. 워크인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제가 이 차를 추천드린 이유는 첫 번째 가격입니다. 2천만원 이하의 제네시스 DH 딱 10만 킬로 차량 프리미엄 옵션으로 구입하실 수 있다면 좋은 기회이고요. 두 번째, 사고가 있지만 단순 교환으로 성능상 무사고로 들어가며 그로 인해 감가상각된 가격입니다. 2천만원 이하 모델은 대부분 럭셔리지만 이 차량은 프리미엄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H트랙 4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도 좋은 차량이고요. 스피커 렉시콘도 좋은 장점입니다.
요즘 G80도 금액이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DH를 사신 분들에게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2천만원 중반 이상을 준다고 하면 아무리 좋은 DH도 저는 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2천만원 중반이 넘어가면 G80 사시는 게 낫고요. 물론 당연히 3천만원 넘는 G80이 훨씬 좋겠지만 저는 웬만하면 2,500이나 2,000 이하, 2,000 이하에서 완전히 저렴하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스펙을 갖추고 2,500 이하로 해서 두 가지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2천만원 이하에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과 가격을 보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차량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물론 단순 교환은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단순 교환일 뿐이고요. 그렇다고 사고가 없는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성능상 무사고로 보는 게 맞습니다. 큰 사고 절대 아니었고요. 뭐 팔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법적으로 성능상 무사고가 맞습니다. 이 부분 감안하시고 제네시스 DH 저렴하게 구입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교환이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프리미엄 옵션에 2천만원 이하의 메리트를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차량 혹은 제네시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